역시 수업을 열심히 하는 분은 앞으로 나옵니다. 맞습니다. 이, 이 진폭이 커야 됩니다. 그런데 모두 이렇게 걸으면 좀 이상하지 않느냐? 솔직히 대한민국 전 국민이 이렇게 걷는다. 저도 좀 이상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운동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걸으시면은 진짜 그 중에서 몇 분은 일찍 오시면은 저와 오르막을 같이 올라가 보면은 이게 정말 운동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여덟 번째 수업인데 지나가다가 이래 어머니들 마주칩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이 자세는 흉내를 냅니다. 또 이 자세는 배운 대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걸 빠뜨리고 합니다. 뭘? 반드시 음악의 비피엠에 몸을 실어야 됩니다. 음악의 비피엠에 몸을 실어서 혼자 하실 때도 가야 됩니다. 그런데 음악 없이 혼자 하면은 자세만 연구하면서 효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화살을 쏜다. 팔 시위는 내 자세입니다. 팔은 관절입니다. 그러면 화살은 뭐냐? 혈액순환, 림프순환, 심장 마사지, 뭐 이런 건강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럼 활 쏘는 사람은 누구냐? 음악의 비피엠입니다. 음악의 비피엠이 활을 쏘는 거예요. 음악이 내를 끌고 가야 됩니다. 자, 설사를 참으시고, 이 말 어디 하기 민망한데 여기서는 막 편하게 합니다. 가슴을 최대한 흉식호흡을 합니다. 허리가 두 번 쭉쭉 펴집니다. 자, 무릎이 크로스로 들어갑니다. 자, 골반 이동을 합니다. 골반 이동을 어떻게 하느냐? 어, 오금을 뒤로 당기는 이 탄력으로 골반 이동을 합니다. 없습니다. 제가 뭐, 이 세상에 제일 즐거운 일이 지적질입니다. 그런데 지적질 할 때가 별로 없습니다.
저기 저 어머니는 학교 다닐 때 이래 이래 스텝을 좀 밟아보는 <laughs> 스텝이 흰옷 입으신 분께 말씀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 발끝을 떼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어, 속도를 조금씩 올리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걸 하게 되면은 속도를 올리게 되면은 몸 자세가 무너져 버려요. 다치지 못합니다. 나중에 제가 백오십, 백육십 비피엠 여러분께 올려드리면은 발 빼면은 못합니다. 지금 이 칠십 넘은 어머니의 폼을 보여주세요. 정말 자세 바랍니다. <laughs> 아니, 우리 저 선배님도 처음 뵐 때보다 몸이 억수로 부드럽습니다. <laughs> 처음에 남자분들 많이 뻣뻣했습니다. 저는 코로나가 오기 전에도 마스크를